아, 저도 참 착잡합니다.
두 분의 명예퇴직과 한 분의 정년퇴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저는 삼십이 년 동안에 정년 퇴임을 하게 되었습니다. 아, 저도 참 착잡합니다. 삼십이 년 전에 이곳에 처음 발을 디딜 때 가장 따뜻하게 맞이해 주신 분이 현재 우리 이신화 교장 선생님이었습니다. 그 교장 선생님의 은혜로 정말 편안하고 열심히 할 수 있도록, 또 저희 교장 선생님께서는 전공이 또 피아노입니다. 제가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? 같은 전공자로서요. 그러나 항상 따뜻한 마음과 음악적인 정열로, 어, 지도도 해주시고, 또 저희는 또 우리 교장 선생님 믿고 열심히 해서 삼십삼 년 동안에 학교가 상당히 발전되고 전국적인 명문 고등학교가 되었습니다. 저는 예술고등학교에서 삼십이 년 동안 근무를 했습니다. 우리 주광석 교장 선생님은, 어, 중간에 교감 선생님으로 오셔서 교장 선생님으로 이렇게 하면서 많은 일을 했습니다. 저는 교감으로서의 그냥 묵묵히 우리 주광석 교장 선생님을 보필했고, 이 불모지 김천에서 국악을 화려하게 피운 우리 김영자 선생님과 저와 또 많은 선생님들, 아, 열심히 진짜 앞을 보고 달려왔습니다. 저도 여기 올라오면 가슴이 북받칠 줄 알았는데 주광석 교장께서 다 북받치고 자기가 다 하고 제가 할 게 한 개도 없어요. 그래서 오늘 여기, 예, 우리 여기 오신 모든 분들 주님의 은혜가 있기를 또 기도도 하겠고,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아름다운 꿈을 꾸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명예퇴임 감사패 교장 주광석.
네, 감사패와 더불어서 이신화 명예교장님께서 전별금도 같이 준비하셨습니다.
두 분의 명예퇴직과 한 분의 정년퇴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그동안 학교와 학생들을 위하여 너무나 수고를 많이 하셨습니다. 저희들 모두 다 그 수고와 노고에 감사를 드립니다. 이제 인생의 제이 막을 시작하는 단계에 있는데 그 길에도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함께 하시리라 믿습니다. 기도드리겠습니다.
구독.